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게임이다 지금 현재 불금이고요 오늘 아침에 어디 지방에 내려가야 되는데 지금 잠깐 카페에 들어왔습니다 왜냐면 오늘 아침에 어제 종가매수 한거를 처리해야 될게 있어갖고요 카페에 들어왔는데 어제 지금 마침 티플렉스를 종가매수 했는데 오늘 막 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매도를 먼저 했고요 어, 이게 지금 미중 관계 악화 에, 따른 수익주, 수혜주입니다, 수혜주. 대중 상승이 약간 멈칫해서한번 더. 어, 매도를 하겠습니다매도 네. 자매도 하고 더 올라가면 이쯤 되면 어, DJ 드랍 더 비트 해주세요. 뭐 이따가 편집할 때 제가 땡방 들 거예요. 음. 음. sti panachini quel cappello leggero galante quella chioma quell'aria brillante quel vermiglio donesco color quel vermiglio donesco color non più fai. quei panachini 일단 재료가 좋고 힘이 좋으니까 어, 확실하게 먹으려면 어, 불타기를 해야돼요 자 지금 다시 불타기를 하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를 했습니다, 오히려 아주 높은 가격에 매수했어요 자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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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자 비트는 계속 틀어 주시고요어요 Narcisetto ci settuato cibo d'amor Delle belle tra bando riposo Narcisetto ci settuato cibo d'amor Non più vrai questi bei panacchini Quel cappello leggero galante 자 이쯤에서 어, 반을 매도 할게요이쯤에 i l l a n t e 꽤 올라오고 있습니다. 매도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러면 아까 판게 잘못 팔았다 할수 있는데 꼭 그건 아닙니다. 만약에 내려갔으면 어떻뻔 했어요? 아까 수익 챙기는 게 잘한 거예요 무조건 분할 매도. 아 뒤에 아줌마들 진짜 까랑까랑한 목소리 아주 수익을 맥스로 끌어봅시다 한번. 이 okay. okay. 매도를 하고 여기까지 자 아침에 보셨죠 일단 확실하면 따라 올라가요 불타기 그래서 수입을 아주 극대화 시키는 겁니다 아무튼 저는 중금됐요 뭐 아직 시험에 남았는데 일단 여기까지 할게요 이거는 뭐더 이상 들어갈 거 아니니까 자, 시골로 출발합니다 주식보다 자, 오늘도 즐게 마세요. 오늘 불금입니다, 불금. 재밌게 으세요 오늘 막방 못할 것 같아요.